사무장이 경찰이
나의
이거 알벨도마저 죽으면 이거 우리 그냥 꼼짝없이 다 죽어야 돼.
아니었구나. 아, 사무장이 경찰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니야 형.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길 수 있어.
이거 좀 나한테 좀 와야 되는데. 잠깐만, 얘네들 왜 도망가는 거야? 뭐야? 어?
가볼게.
뭐 던졌다.
왜 안 도망가세요, 당신? 아, 도망가네.
어? 어?
뭐 던졌나 보다. 뭐 던졌다. 지금 뭐 던졌다.
뭐 도망가는데 지금?
차도 이상하다.
사람들 막 도망가.
아 뭐야, 개꿀잼 몰카야?
흥분했다.
뭐야 이거 뭐 개 무서워.
나 따라갈래. 나 따라갈래.
몰라 지금.
군중심리.
아,
야 이거
군중심리.
잠깐만.
따라갈래.
개꿀잼 몰카냐 진짜?
아, 군중심리.
근처에 있나 본데.
왈도쿤이다.
살려주세요.
앞에 왈도쿤, 앞에 왈도쿤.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와라.
초록색 옷 조심. 초록색 옷.
뒤로 뒤로 돌아와. 뒤로 돌아와. 왈도야.
오케이, 초록색 옷만 조심하면 돼요.
너냐?
나 지금 초록색 옷인 줄 알아, 애들이.
오우.
멍청한 녀석.
지금 내가 위에서 계속 살펴볼게.
어디 있지? 잠깐만, 초록색 옷에 빨간 모자? 이 사람인가?
아, 좋은 생각 났어. 나 되게 좋은 생각 났어.
지금 아직 안 보여 내 기준으로.
쏴버려.
왈도쿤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쏴요 고든. 쏘라고요.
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시민이야, 시민.
왈도쿤 어차피 내려올 거잖아.
너무 뚱뚱해. 고래 형은 저렇게 뚱뚱하지 않아.
그러면 사다리로.
또 사람 도망친다. 폭탄 던졌나 보다.
아니 고래를
사다리에다가 근접지뢰 깔면 제가 알아서 죽겠지?
오토바이 오는데? 이거 오토바이 오는데?
에이 피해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아, 깜짝이야. 이거 아니야.
어디?
여기 이상해.
뭘 저거야.
여기 이상해.
한두 번 당하나 고래 형.
왜 이래?
아
나는 여기 있는데 <laughs> 네 밑에 있는데.
와, 아, 괜히 깜짝 놀랐네.
지금이야. 지금 쟤 어차피 나 안 보여.
지나갔나 보지.
위에 있어서.
너지. 내려. 너인 것 같아.
사다리 탄다고 나 안 보여.
나 녹화
야, 막 뺏어 뺏겼네 쟤.
그러면 사다리에다가
미안한데 나 녹화 30분인데 20기가 나왔어.
죄송합니다.
근접지뢰를 까는 거야.
미친
미친.
잘 가라 왈도쿤.
20기가.
멍청한 왈도쿤.
20기가 실화?
편집해.
잘 가라.
실화?
20기가 실화냐 이거?
수고했다.
이 잘라서 줘야겠는데 내가.
죽는 거 지켜봐야겠다. 뒤에서.
지금 감시 카메라로 살펴보고 있다고.
<laughs> 뭘
아니
뭐지, 저 사람 있나?
살펴봐.
경찰과 붙어있으면 돼.
네 밑에 있는데.
뭐지, 왜 갑자기 내 뒤에 있다가 절로 가지?
네 밑에 있는데 멍청아.
야, 고래형인 것 같은데?
어디 이 차 수상한데?
저 고래형인 것
야,
또 감시 카메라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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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꺼냅니다 여러분.
야, 저 고래형이네.
왜 안 내려와? 빨리 내려와.
에?
뭐지?
왈도야.
어디?
파랑색 모자에 아까 회색 셔츠?
빨리 내려와.
회색 티셔츠?
맞네.
저거네.
퍼스널 컬러.
내 뒤에 와, 내 뒤에 있었네. 와, <laughs> 깜짝이야.
뭐래? 난 니 뒤에 없는데?
와, 저 형.
김박사 저기 있는데.
모르겠다. 배관 여기 있다.
김박사 여기 있는데.
와,
왜 안 내려오냐?
감시 카메라로 보고 있어.
내 뒤에 막 폭탄 붙인 거 아니야 이거?
아, 빨리 내려와. 감시 카메라고 자시고.
지금 완전 지금 이글 아이. 완전 섹시해.
파란 모자? 파란 모자야?
이그라이.
아, 박냄이 불안한데?
방금 파란 모자에 흰색, 그러니까 회색 셔츠에서 회색 티셔츠.
박냄이 불안해. 어, 박냄 이거 사다리 타나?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의심 가는
박냄 사다리 타면 개꿀잼인데 이거.
<laughs> 벨도 형.
사람 안 보여.
어디야?
저 사람은 뭐지?
총을 겨누면 애들이 도망치죠.
왈도야 얼른 내려와라.
아니, 그러니까 시민인지 아닌지 확인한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별 떴는데?
왜?
야, 잠깐만.
여기 메디칼투에 사람이 서 있는데 그냥 담배 피고.
잠깐만, 여기 왜 삐리를 울려, 여기? 왜 이래?
<laughs>
에?
왈도 내려와라.
삐리를 울려, 지금. 아,
굉장히 의심가.
뭐, 여기 근처에서 삐리를 울려, 지금.
도망가야겠다.
폭탄 있나봐, 조심해.
전화 아니에요, 전화? 휴대폰 끄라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폭탄 소리야.
<laughs>
여기 있어.
아, 빨리 내려오지. 아.
그럼 거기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어?
형, 내 쪽으로 와봐.
빨리 내려와. 내려와. 그치.
너 쪽이 어딘데?
가.
다들 어디 있어?
나 여기 바로 위에 있어, 형. 형 위에 있어.
야, 이거 경찰 너무 빨리 끝내는 거 아니야?
내 위?
야, 이걸 왈도가
여기 그 철골 뭐라 그러지 이거? 크레인?
와, 형 혼자 살려고?
캐리하나요?
크레인?
아니 여기서 지금 보고 있는 거지. 어디 있나.
이걸 왈도가 캐리하나요?
아, 크레인에서.
와, 저 형 저기 있어.
야 내가 딱 너희들을 위해 이렇게 희생하고 있다고.
저기 있다. 저기 위에 있나 보다.
나 여기서
저거 왈도쿤인가?
<laughs> 저거.
죽을 수밖에 없어.
와라, 와라.
저기가 가장 안전한 것 같아. 절로 가야겠어.
그래, 가라.
여기가 안전해.
박내와. 잠깐만. 가자!
아!
안돼, 박냄!
형! 아, 형이 아니야?
그렇지!
방댕이 죽었어.
삐리리 소리가 사라졌어.
그렇지!
뭐야?
어디서 터진 거야?
삐리리 소리가. 여기
이건가?
그렇지, 그렇지!
아래, 철근 아래, 철근 아래.
그렇지!
아, 그건 봤는데 거기를 언제 설치했냐고 저거.
뭐야? 뭐야, 나 방금 저거다, 저거다.
아니 너무 사기 아니에요 폭탄?
<laughs>
야,
형 일단 와봐.
아니,
저거야 이거.
형 일단 와봐.
조심해야지. 아니, 점착폭탄도 그렇고 근접지뢰도 그렇고 다
기다려, 기다려. 일단 올라간다. 여기 올라간다.
아니야, 저기 너무 사기인데?
삐빅삐빅 소리가 나는데 애들 왜 사프를 안 해?
형 폭탄이 아까 터져가지고 없어.
어?
야, 그럼 또 설치할 수 있잖아.
여기서
아니, 왜 사프를 안 해?
형 괜찮아. 여기 낙하산 있어. 우리 의심 가는 사람 오면 낙하산으로 턱해버려.
아까 분명 벨도가 삐빅삐빅 했다고 했으면 조심해야지.
지금 아무것도 없어.
아, 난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이번 컨텐츠 쉽네요.
여기서 미끼인 척 할게.
잠깐만, 근데 저거 노란 차는 왜 저렇게 가만히 있대 계속?
어디?
지금 저기 아래쪽, 이 남쪽 봐봐, 남쪽.
지금 아마 나를 노리러 올 거야.
아래 아래.
이거는 이게 마지막 찬스야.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거 약간 희생마 느낌이야 나.
뭐라는 거야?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왜?
왜?
크레인 그 앞에 그 내가 있는 곳에 지금 도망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어.
뭐?
되게 점프하면서 도망가거든요.
누가?
지금 넘었거든요. 단장 아파트 올라가는 쪽 우리 저기 있어요.
잠깐만, 나 보이나?
아파트?
아!
저기 지금 떨어졌거든요.
자, 나 보이는구나.
저 완벽히 우리 그 시민이 아닌 우리 유저가 떨어지는 모션이거든요.
아! 아, 제 크레인! 저 씨! 아, 보고 있다, 씨.
오케이, 확인.
저 보고
지금
유저가 떨어지는 모습.
있다.
숲속에서 숨어 있거든요. 지금 저 형
야.
오케이.
우리 나 못 찾고 있거든요. 저 형 벽에 숨었거든요.
야, 나 간다. 나 절로 간다. 나 절로 간다.
오케이, 내려와.
야, 이거, 와, 이걸,
크레인 내려와야 돼.
저 형 지금 그 빌딩 올라가는 쪽에 있어.
야, 이걸 CCTV가! 이걸
크레인은 너무 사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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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CCTV가!
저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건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일단 내려와 봐.
와!
알았어.
와, 근데 여기에 터지냐, 어떻게?
끝!
사다리 이 한가운데.
어? 낙하산 타고 <laughs> 이쪽으로 온다.
야, 숲쪽? 숲쪽?
내가 지금 살펴볼게. 이거 내가 지금
잠깐만.
아니야.
낙하산 타고 가고 있거든.
내가 낙하산에다가
아니, 너가 가면 너 죽지, 네가.
아예 나 낙하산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laughs>
여기 있어요!
아니야, 그러니까 어디?
여기 있어요!
그래, 여기 있다, 이 새끼야. 어, 잠깐만.
지금 떨어지려 하고 있어요!
여기 어디?
살았다.
아니, 이제 어디 있다는 거야, 얘는?
어디?
일로 와, 이 새끼야.
지금 그 프랭클린인가? 그 마이클 집.
마이클 집.
<laughs> 저 새끼가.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내려가야 되는구나, 그럼.
아, 저 재간둥이네, 저거.
안 돼, 왈도쿠까지 죽으면 안 돼!
어? 왈도쿤 죽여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나 완전 지금 몰래카메라 이경규.
이쪽으로 오겠지?
이경규, 개꿀잼이야?
고래형 위치 다 말하고 있죠?
안 되겠다. 이거는 이거밖에 없다. 이게 답이야.
고래형이 어디 있려나? 이 근처에 있었는데.
어, 아, 이쪽으로 안 오네. 아.
뛰어다녀.
아, 어차피 다 듣고 있겠나? 몰라, 아무튼.
마이클 집 간다.
마이클.
잠깐만요. 자동차 탔어요. 저 뒤에 있는 사람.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검은색 차량이에요. 검은색 차량. 나한테 오려고 하고 있어요.
검은색, 검은색.
보인다.
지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저거다!
빌딩 쪽으로 오고 있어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도망갔어.
마이클 집이라면 또 어디 갔대?
나 지금 뒤 계속 보고 있었다.
와, 저 형 진짜 홍길동이야, 홍길동.
와. 왈도가 그걸 낙하산 타고
형 우리 뛰고
공연동 철건 쪽이야.
내려와가지고.
저리 뛰고 지금 도망치고 있어요.
고래 형 아주 당황했을 거야. 이 새끼 뭐지? 하고 있을 거야.
아. 야, 그 크레인은 생각 못했네.
아, 오늘 내 캐리 갈게 형.
와.
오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laughs>
오늘 미안해 박세형.
와, 이거 상상도 못했는데?
좀 분량 좀 먹을게 내가. 아, 미안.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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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되겠다. 왈도쿤 잔인하게 죽여야겠다.
야, 검은 차래지, 검은 차.
근데 우기 형은 죽었어? <laughs>
몰라.
몰라, 우기 형 뭐 말이 없어, 계속.
죽었나봐.
우기는 지금 다른 게임 하나 봐.
여기 아직 남아있거든? 우경 남아있는데, 우경 지금 GTA 키고 딴 게임 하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뭐야, 맞아?
뭐야 진짜?
아니야, 다른 게임은 안 해.
잠깐만.
뭐야, 뭐 산타 할아버지인 줄 알았어.
지금 나 잠깐만, 이 차 뭐지?
<laughs> 나야, 나, 나야, 나.
이 차 뭐지? 아, 미안.
나야, 나.
아, 미안.
어디로 갔어?
우기네요.
어느 쪽으로 갔어?
저기 뒤쪽에 있었어요.
뒤?
저기요.
쪽.
네. 저기 빨간 자동차 뒤쪽에 있었어요.
빨간 자동차?
리얼 경찰이랑 다닌다.
아, 이쪽이.
안 되겠다.
저기 검은 차 있잖아요. 검은 차.
와라.
어!
오!
안 돼! 누구야? 누구야?
뭐야, 갑자기 뭐야, 이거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건.
경찰 아저씨, 저를 살려주셔야죠.
경찰 아저씨!
너 보고 있어, 너 보고 있어. 형은 또 어디 있어?
저, 아까 그 6거리, 5거리, 5거리.
잠깐만, 이 차 뭐야? 뭐야, 당신? 불법 유턴을 해.
지금 시민이 도망가는 거 보니까 이 근처에 없는 것 같아.
아, 경찰 아저씨.
뭐지? 이거, 이 근처에 있을 텐데, 무조건.
지금 나 지금 경찰 아저씨 뒤따라다니고 있어, 지금. 이 아저씨가 날 보호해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이거 진짜 경찰이랑도
경찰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진짜 범인이야.
지금 쫓겨야 돼, 지금.
그러다?
진짜 경찰한테도.
몰라, 몰라. 지금 이 아저씨 지금 총 들고 어디 뛰어간다.
지금
경찰이 여기 골목 들어간다. 여기 있나 보다. 지금 경찰 뜬 사람 아무도 없지?
그쪽 간다, 그쪽 간다, 그쪽 간다. 어어어.
어? 아, 미안.
아, 이거 어떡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박사형.
자, 일로 오는데?
왜?
일로 오는데?
어디 있는 거야? 어디 골목?
알벨도 일로 오는데?
모르겠어.
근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죽었대?
잠깐만.
잠깐만, 여기 총 쏜다, 여기.
어디요?
여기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나 별 떴어.
왜?
아, 다행이다. 아, 김박사. 아, 나이스.
아, 별 왜 떠?
몰라, 몰라, 몰라.
아, 김박사 나이스.
갑자기 옆에 있다가 별 떴어.
아, 김박사 고마워. 아, 나이스.
형이 범인인 줄 알았던 거 아니야?
와, 알벨도한테 걸릴 뻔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서 있었어.
와.
와, 오케이, 나 왈도쿤 내 앞에 있고.
룰 하나 추가하신대요. 경찰 못 그럼 나만 죽으면 끝이잖아.
나도 있네.
아니지, 둘이 있지.
나랑 우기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우경도 있구나.
아, 오케이.
아, 맞다, 우경.
아니, 경찰을 말해주면 안 되지.
아, 어차피 다 알아, 저.
<laughs> 안 하는 거 아님?
아니, 뭘 알아? 경찰 말하면 안 되지.
내가 경찰인지 어떻게 알지?
이것도 고도의 심리전이라면 통해줄걸?
<laughs> 아, 그런가? 미안해, 사실 형, 내가 경찰이었어.
왈도야.
잠깐만. 나 시민, 경찰한테 죽는다.
왈도야. 왈도야.
아, 안 돼.
아, 잠깐만요. 야,
오오오.
여기 있어요. 경찰 아저씨, 여기 있어요.
간다.
여기 그 크레인 쪽, 크레인 위쪽
걱정 마.
아, 야, 진짜 경찰, 진짜 경찰이다.
거리 위쪽 도망쳐주세요.
트레이더 위쪽.
아, 까비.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점착 폭탄 안 쓰고 죽이려 했는데.
저쪽이에요. 지금 제가 쫓아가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저 형 폭탄 없는 것 같아요.
아이.
폭탄 없는 것 같아.
지금 갑자기 도망치는데 경찰이 쫓아간다.
잠깐.
경찰의 위치를 경로 다 살펴본 다음에 최종적으로 결정됐으면 제가 위치를 보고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이쪽인데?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고요. 여러분들.
아니, 쟤 진짜 너무 시끄러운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간다, 간다, 간다.
야, 저 앞에 와요.
야!
여기 경찰.
너 언제까지 그렇게 쫓아다닐
잠깐만요. 저한테 오고 있어요.
야, 잠깐만.
거야?
거기 당신 멈춰.
너 죽어!
당신 멈춰.
잠깐만, 나 죽고 싶다. 나 죽고 싶다.
당신 멈춰 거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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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당신 손 들어.
나한테 오고 있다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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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손 들어. 손 들어.
잠깐만.
손 안
도망갔어,
아니,
되면 쏜다.
도망갔어.
쏜다.
아니, 아니.
쏜다. 쏜다.
쏴봐, 쏴봐.
어딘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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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경찰 아저씨!
쏜다. 진짜 쏠 거야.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나 쏘아. 진짜 쏜다면 쏜다 그냥.
쏴버려, 쏴버려,
경찰 아저씨
어디에요? 저기
쏴버려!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있어요.
안 되겠군. 정밀 조준해야겠어.
정의는 승리한다.
뭐라고?
<laughs> 미안해.
<laughs>
정의는 승리한다!
저스티스 짝!
좋았어. 저 형 죽는다 이제.
오, 무빙 저런 시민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울산 큰고래 드디어 당신을 잡는구만.
세상에 저런 시민이 어딨어.
드디어 <laughs> 드디어 당신을 잡는다.
죽여버려요.
당신을 잡고 내가 바로 승진할 거야 내가.
검거 해버려. 1계급 승진!
<laughs>
특진해, 특진!
<laughs> 어디야 어디야 일로 도망가는데 <laughs> 어디 갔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
멀리 못 갈 텐데. 어머
오!
씨.
뭐야?
오, 어디 갔지? 이쪽으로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지, 올라갔지.
뭐라는 거야?
추격해, 추격해, 빨리.
아까 위로 올라갔는데 어디 갔지?
뭘 올라가?
어디 있어? 여기 근처에서 자리 났는데?
어? 째꼈어, 째꼈어.
아,
어우, 박사님 못 봤어 여기?
어디로 뛸게요?
아,
박사형 일로 와. 형 일로 와.
온 사람 못 봤어?
아,
뭐야? 나 못 봤는데?
못 봤어. 여기로 도망갔는데? 여기로 도망갔는데?
아, 씨.
아, 그래?
여기 달리던 소리 못 봤어요?
아 잠깐만, 그럼 저 골목으로 빠졌겠네.
나 못 봤는데?
뭘 골목으로.
아, 여기 사람 지나간 사람 없었어.
아니지 형 못 빠지지. 우리가 다 봤는데 형이랑 내가.
아니 여기 이거 짧은 골목, 이거 바로 코너 돌자마자 있는 골목 요거
아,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아, 이거 알베도한테 죽을 뻔했네.
여기로 빠졌겠네.
이럴 수가.
이 여기 근처 야 수색해, 수색해.
아, 이 형 똑똑하네.
이거 여기 냄새가 나는데 여기 피 냄새가 나.
뭐라는 거야? 완전 둘 다 병신인데.
여기 쪼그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이 형 근처에 있는 것
이거?
아, 이거 왈도쿤 죽여야 돼, 이거.
같아.
왈도쿤 죽여야 돼.
걸릴 거야, 아마.
무슨 일이 있어도 왈도쿤을 죽여야 돼.
형 근처에 있어.
왈도쿤 일로 와라.
내가 지금 보고 있어.
왈도쿤 죽이고 간다, 내가.
내가 아까 여기 고래 형이 숨었던 곳에 있어 볼게.
근데 지금 알벨도가 갑자기 통화를 받으러 간 거 보니까는 지금 내 통할 가능성이 있어.
아, 왈도쿤 죽여야 돼.
왈도쿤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경찰을 매수할 수도 있다고.
와, 유인해, 유인해.
나는 진짜 마이클 베이 주인공도 아니고 폭발물을 몇 번째 보는 거야.
일로 와라.
<laughs> 왈도쿤이 초저녁 기한 없네.
<laughs> 아니 내 주위에 폭발물이 엄청났어.
아, 알베도랑 같이 댕겨.
봤어야 돼.
아, 미치겠네.
마이클 베이 주인공이었어.
어떡하지?
것 같아.
경찰 아저씨, 정의는 실현되겠죠? 경찰 아저씨, 정의는 실현되겠죠?
어이, 무슨 일이죠?
정의는?
죽고 싶다는 거야?
아니요.
아니 이 자식이.
아니 왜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세요?
아니.
옆집 우기들 왜 갱어택을 시작했죠?
아, 저.
잠깐만요.
<laughs> 갱꾼이었구만 저 사람.
<laughs> 아, 갑자기 12티였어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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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가라!
아, 오케이.
아니, 그쪽 말고!
빨리 제거하시고.
아니! 아니!
아이씨, 아까 전에 그냥 제대로 잡았어야 되는데.
아씨.
벨도 형이 근처에 있어서 난 마음이 편해.
가라!
날 노리진 않을 거 아니야.
앞으로.
네, 이 형이 저희
아니, 오른 다 우회전해. 아, 다 우파야.
오케이.
제가 보기에는 고래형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신 것 같아요.
콩도로 와.
일로 온다.
그러면 진짜 우경한테 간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지금
아, 그럼 빨리 일로 큰 달걀 안경으로 와.
우경한테 갈 가능성이 좀 높은데? 큰 달걀 안경 또 뭐야?
어디? 그 어디예요 거기?
거기 어디였냐?
나 여기 있을 건데, 여기 큰 달걀 안경, 여기 본점.
잠깐만. 그래도 우리 14분만 버티면 끝나 게임.
아, 이거 시간 제한 있었구나.
아 그래? 아 그럼 내가 우경한테 갈게.
우리는 버텨야지 이기는 거잖아. 우리가 굳이 갈 필요 없.
아, 이거 시간 제한 있었구나. 맞네.
맞아, 우린 살면 돼.
우경한테 일단 가볼 테니까. 그러면 빨리 죽여야겠네.
안 돼. 야, 우리 같이 가야 돼.
안 돼?
그래서
그러면은 나 차 타고 갈 테니까 뛰어와 일로.
너네 가게.
나 버릴 거야?
간다 간다. 차 타고.
우리 버릴 거야 그럼?
아니야 아니야. 차 뛰어와 뛰어와.
나는요. 경찰 아저씨 저는요.
따라와 따라와. 뛰어와 뛰어와.
오케이, 그럼 한 번에 죽여야겠다.
아니, 잠깐만요.
이제 우기랑 만날 거 아니야.
뛰어와 뛰어. 우경한테 가야 되니까.
아, 이게
그래.
시민 존나 서럽네.
야, 한 명씩 죽이는
방구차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씨.
시민 존나 서러워 씨.
거보다야 한 번에 죽이는 게 낫지. 오케이.
<laughs>
야, 오히려 이게 더
<laughs> 시민
기다려봐.
낫다.
좀만
세금 꼬박꼬박
다리밖에 없어.
야, 잘 됐다, 잘
버텨. 내가 우경한테
내고 존나
됐다, 잘 됐다.
갈 테니까.
이렇게 씨발 어?
잘 됐다. 한 번에 죽일 수 있겠다.
좀만 버텨.
사회에 이바지를 했는데 택시도 못 타고 이거 차도 못 타고.
아니 좀만 버텨. 내가 우경한테 갔다 오고.
형 택시 정도는 탈 수 있지 않을까 우리? <laughs>
야, 큰 달걀 한 게 어디야? 거기 어디야? 알아?
몰라.
어딘지 모르겠어.
나 지금 그냥 내려가고 있어. 저 형 아까 엄청 내려갔거든 저 형.
야, 근데 큰 달걀이 어디여?
아 태워도 됨?
태워줘도 된대요.
아 태워도 됨?
형 태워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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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아저씨가, 아저씨.
아, 우리 세금 이제 제대로 냈네요.
아, 이제 드디어
이제 세금 행세하네 이 사람들.
공사장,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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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빨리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돼.
이거다 이거다. 아, 몰라 타 그냥.
먼저 도착해야 돼. 도착하고.
타 타 타 타 일단 타.
야, 이제 13분?
갑시다.
몇 분만 버티면 돼 이거.
여기 있다.
얼마?
이제 12분 남았어. 저 형 똥줄 탈 거야 아마.
에, 이거 우리 폭탄 이거 여기 3명 있어, 3명.
오케이 오케이. 맞아. 우리 이거 어? 우리를 죽일 순 없겠지.
뭐지? 시민이 낼 수 있는 속도의 차량이 아니었는데, 방금?
<laughs> 뭐라고?
아, 눈치 빨로.
백안?
슈마 아니야?
저 여러분들
아, 눈치 빨로.
리얼.
저 녹화 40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축하해주세요.
와 40기 가면 얼마야?
와,
우경 나 공사장 근처거든?
주관이 컴퓨터 터집니다.
어 여기다 여기다. 공사장 여기다.
잠깐만, 저 사람 뛰는데? 의심가?
어? 아니야 아니야 시민이야 시민.
아, 네.
와, 큰일 날 뻔했다.
형 나 공사장 어디야?
나 공사장인데?
와.
어? 나 공사장 정면.
우리도 공사장.
나 공사장 정면.
야, 일단 내려.
어 여기다 우경 여기.
내려요.
근처에 있다. 여기 근처에 있다.
우기다 우기다.
여기 근처에 있다잉. 여기 근처에 있다잉.
우리 형, 우리 여기 있어.
가서 조심해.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한
와 우경 진짜
야,
번에, 한 번에. 이거 실수하면 돼.
오랜만에 본다.
실수하면 돼.
그냥 컨텐츠 시작하고
실수하면 안 돼.
4년 만에 보는 사람 같아.
실수하면 안 돼.
그러니까 처음 봤어.
지금.
처음 본다, 처음 봐.
아, 나도 같이 죽어버렸어.
<laughs> 리얼.
아, 아니.
아, 뭐야 이거?
아, 나도 같이 죽어버렸어. 아,
이것도 너프 해보시지.
아니 디바 궁을
아, 디바, 하이라이트다 이거.
아,
헐.
여기에서 디바 궁을
아니.
마인공 실화?
이거 소름 돋게 와린마 때도 이렇게 끝났어.
아, 나 같이 죽어버렸어. 아, 나 같이 죽어버렸어.
리얼 디바 궁을.
아,
와 리얼 디바 궁 개멋있었다.
와, 뭔데 옆집 우기 뭐야 너?
아, 스파이야, 스파이.
아,
아 우경 스파이였어?
우경 스파이지.
아니.
저 료룩인데요.
아, 우경 스파이였어.
아, 너무 깔끔했는데.
<laughs>
아, 그냥 한 번에 다 죽여버릴 수 있었는데, 다 같이.
아니 뭐야 이게. 어 뭐야 이 사람은 뭐야?
아, 이 사람이다.
아,
이 사람 뭐야?
맞아, 우리 이 사람 쫓아갔어.
이 사람은 또 뭐야? 이 사람은 또 뭐야?
아니, 같이 죽어버렸네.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
아, 아깝다.
이 사람 누구야?
아, 아깝다, 아깝다.
이 사람 누구야?
<laughs> 이 사람이야.
아깝네, 아깝네.
이 사람 누구야?
아,
당신 누구요?
야, 무승부죠,
예, 저요?
빠찌예요, 빠찌.
무승부.
당신 누구요?
아, 이거 무승부지, 무승. 아, 같이 죽었으니까.
무승부예요, 무승부.
아,
아, 아쉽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한 명이라도 살았으면 우리가
이제 갑자기
까비다.
이겼는데.
나 허리가 꺾였어 순간.
아, 너프 좋았는데.
나도 나 차에 치니 갑자기 막 허리 꺾여가지고
허리가 꺾였어.
아,
날라갔는데.
지금 베인이 꺾은 것처럼 허리가
아쉽다.
아, 까비,
꺾였어.
아,
내가 저거에 당했어.
까비.
내가 저거 당했어.
이분이 그래 이 체크 난방 이래.
그래.
와, 와 리얼.
역시 내 촉은.
아, 저는 근데 진짜
아
와 진짜.
시체 보자마자 폭탄이 날라왔어요.
이 진짜 험하게 생기셨네 진짜.
근데 나 view 되게 좋게 찍혔어요. 지금 고래형 위에서 보는 화면 거의 다 찍은 것 같아.
아, 그니까. 아니, 왈도가 변수였어, 너무 미친. 아, 다 봐!
얘가 그 크레인 타고 올라와가지고.
뭐 사우론의 탑이야. 얘 때문에 내가 다 들켰잖아.
아니 왜? 아니 그런 룰이 없었잖아.
아니, 그리고, 야, 그리고 타로야.
올라가도 된다는 룰.
타로야, 미안하다.
예.
아니, 마지막에 경찰 무적 룰을 내가 추가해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중에 또 해, 나중에 또 해.
아, 디바 공
아, 이게 경찰이 무적이 돼야 될 것
아니
보고 깜짝
같아.
재밌다.
놀랐네, 진짜.
아니 재밌다.
어.
아니, 시민이 개꿀잼이었어 경찰보다.
이게 경찰이 죽으면 안 되네. 경찰 죽으면 안 되는 그런 컨텐츠였어. 어, 아무튼 그래.
아 경찰 개바빠.
아 나 너무 재밌었다.
아, 근데 아까 사모장이 경찰인 줄 알고 사모장 죽였는데 사모장 경찰 아니었구나.
1인궁 맞았어.
아니었어.
차 타고 있길래.
그럴까봐 우리가 저 형 안 시켰어.
선량한 시민이었지.
차 타고 있길래. 예. 아니 근데 우기는 뭐 했어? <laughs> 한 시간 동안?
이 형 혼자 따로 놀았어.
나는 최대한 안 움직이면서 최대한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laughs> 크레인 위에 올라가 있으면 차가 못 오잖아.
개멀리 도망와.
아.
그러면 사다리 타고 올라올 때 내가 경찰한테 신고해가지고 일로 오라 그러면
너무 멀리.
봐봐, 저거 봐.
잡힐 수 있으니까.
쟤 진지충이라니까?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